열두 번째 소개팅도 퇴짜 맞은 정보군. 키도 훤칠하고 외모도 번듯한데 도대체 나가는 소개팅마다 퇴짜 맞는 이유가 뭘까요?
치아는 가장 바깥쪽에 법랑질이라고 부르는 단단한 조직과 중간층을 구성하는 상아질 그리고 내부의 치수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치아의 색조는 반투명한 법랑질을 통해 비쳐 보이는 상아질의 색에 따라 결정되는데 상아질의 색조는 개개인에 따라 모두 다르게 나타납니다. 치아 변색의 원인으로는 크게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한 치아 변색으로 대표적인 것은 음식물에서 비롯한 착색입니다. 우리가 즐겨 접하는 커피나 와인, 홍차, 녹차, 카레와 같은 음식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담배에 함유된 니코틴과 구강위생이 불량한 경우도 변색의 주 원인이 됩니다. 만일 칫솔질을 깨끗이 하지 못할 경우에는 치아 표면에 치태가 덮이고 그 위에 박테리아가 서식하면서 대사산물로 인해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단순한 외부적인 착색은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으면서 개선될 수 있으며 또 치아 미백술을 통해서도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내부적인 요인에 의한 치아 변색으로는 테트라사이클린과 같은 약물에 의한 변색, 치아에 외상이 가해졌거나 치수 감염이 있을 경우 나타나는 변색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흔히 충치라고 말하는 치아 우식증의 초기 단계에서 치아 표면이 희끗희끗하고 또 얼룩덜룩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신경치료나 수복치료를 받은 후에 나타나는 변색으로 치아 내부에 적용했던 약제 때문에 전반적인 치아 색조가 어둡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내부적인 이유로 치아 착색이 유발되었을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에 근거해서 필요한 치료를 계획하고 시술해야 합니다. 치아 미백의 원리는 착색을 일으키는 물질을 화학적으로 분해함으로써 눈에 덜 띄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인체에 해롭지 않으면서 효과적으로 착색 물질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적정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함유한 약제를 사용합니다. 자가미백은 환자가 스스로 집에서 하는 방법으로 환자의 구강에 꼭 맞는 장치를 제작한 다음 젤 형태로 되어 있는 약제를 도포한 채 구강 내에 장착하도록 합니다. 매일 밤 착용하는 경우 이 주일 정도 지나면 확연한 변화를 볼 수 있지만 변색의 원인이나 심도에 따라 치료기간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 미백은 자가 미백 때보다 높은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사용합니다. 미백 약제를 도포한 다음 환자의 구강에 광선을 조사시킴으로써 과산화수소의 화학 반응을 촉진시켜 신속한 반응을 유도합니다. 보통 한두 번의 전문가 미백을 시행한 다음 어느 정도 변화를 가져오면 자가 미백을 통해서 안정적인 색조 변화에 도달하게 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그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식사나 간식을 한 후에 양치질을 하거나 입안을 물로 헹궈주는 것만으로도 하얀 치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아 변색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생긴 요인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평소 안 좋은 생활 습관을 바꾸고 올바른 양치질로 치아가 변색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